자, 이렇게 돼 있네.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b를 간단히 하면 x에 대한 일차식이 되고 상수항이 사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은 단 에이비는 상수. 여기 식을 보면 문자가 a랑 b랑 x 세 개인 것 같지만 실제 a, b는 숫자 대신이란 뜻이야. 그 문자는 x만 있는 거지. 그치? 음, a, b는 문자긴 한데 구해야 될 어떤 숫자 대신 있는 거다. 여튼 a, b를 구하면 a 더하기 b 값을 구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a, b 구하러 가면 되고 a, b가 여기 식에 있고 그냥 이 식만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뒷말들을 봐야 돼. 간단히 하면 뭔 뜻이야? 간단히 한다는 건 동류항끼리, 동류항이잖아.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지. 동류항끼리 계산할 게 있으면 해라 이런 얘기지. 그치? 어, 먼저 간단히 한번 해보자고. 그러면 이 마이너스 a x제곱이 되고 삼 엑스로 마이너스 x를 빼면 삼으로 일 빼고 뒤에 x 붙이는 거니까 이 엑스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는 이렇게 써볼게. b 마이너스 일. 좀 더 편하니까. 간단히 하면이 여기까지인 거지. 간단히 하면, 즉 간단히 했더니 했더니 x에 대한 일차식이 된대. 이 녀석이 x에 대한 일차식이 되는 거지. 그럼 뭔 얘기냐? 바로 이 얘기 때문에 여기 이 차가 있잖아. 어, 이 차가 있는데 말이 되나 일 차식이? 될 수 있지. 왜? 이 녀석이 영이면 곱하면 영이 돼버리고 영은 안 쓰니까. 안 쓰면 이렇게만 되는 거니까. 이해되지? 결국 x에 대한 일차식이 된다는 얘기는 이 차식 모양으로는 이 차식이 있어 보이는데 그 계수가 이 마이너스 a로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요놈이 영이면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a가 이다. <clears throat> a가 이면 일차식이 되고까지가 끝났어. 근데 b는 아직 못 구했잖아. b를 보면은 상수항이 사라고 돼 있지. 이 식에서 상수항은 b 마이너스 일인 거지. x가 전혀 없는. b 마이너스 일이 사야 이렇게. 그럼 b는 오가 나오겠지. 그치? 그래서 문제가 원하는 a 플러스 b는 칠이 되겠더라. 그치? 이 문제는 정리해보면 식이 다항식이 있을 때 간단히 한다는 말의 의미, 아, 동류항끼리 정리한다. 그 다음에 음, 여기 보면은 X, 모양은 이 차식처럼 보이는데 일 차식, 아, 그 얘기는 여기가 사라지는구나. 그치? 그러면 요 계수 이 마이너스 a가 영이면 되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으면 되는 거지. 잘 알겠지?